변호사 선임 하려고 하는데 변호사를 구할 길이 없다. 그리고 쭉 한테 저한테 자료를 쭉 보내주셨어요. 핸드폰으로. 근데 <clears throat> 이게 사회적인 좀 이슈가 있잖아요. 사회적 이슈가 있고 이러한 사건은 어, 변호사가 어, 안 하려 그래요. 변호사가 뭐 오히려 그 시간에 다른 걸 하지. 예, 이 금원으로는 구할 길이 없을 것 같아요. 예. <clears throat> 이슈가 되는 사건 같으면은 큰 법무법인 가서 하겠다라고 하는데, 큰 법무법인 해도 뭐, 어, 회사가 이렇게 직원들이 변호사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는데, 어, 그렇게 신경을 많이 쓸 수는 없어. 왜냐하면은 어, 돌리기 하기 때문에 금액을 좀 많이 준다고 해도 일, 이억 정도 어, 준다 해도 안 할걸요, 아마 이 사건은. 이게 좀 사회적 이슈가 된 사건이라서 그래요. 그리고 아니, 변호사한테 돈 주면 다 되는 거 아니야. 근데 변호사가 안, 하, 안 하면은 어쩔 수 없어요. 그 우리가 인터넷에서 많이 보죠. 그 요즘 사회 이슈 되는 문제, 그 변호사가 돌연 안 해버리잖아요. 어, 국선 변호인 신청해도 국선 변호인 사퇴해버려. 어, 가서 해달라고 부탁을 해야지. 어, 해줄까 말까. 근데 이 사건은 제가, 제가 여기서 얘기하면은 본인들이 어, 불이익이 올 수 있으니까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만은, 변호사, 어, 제가 봤을 때는 돈도 돈이지만 어, 이 사건의 중요성을 가지고 보면은 안 하려고 할 거예요. 다들. 본인의 그 이력이나 이런 것 때문에라도 안 할 겁니다. 그래서 아, 이, 음, 제 채널이 많이 알려져 가지고 이러한 문의도 오는데, 음, 안 하려고 할 겁니다. 그리고 우리 와이프한테도, 우리 와이프도 아마 이런 사건은 사회적으로 이렇게 무리가 있는 사건은 안 할 겁니다. 그래서 얘기 좀 해주시면 안 되나요? 하는데 <laughs> 그 제가 성향 봤을 때는 안 할 것 같습니다. 물어보나마나 안 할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변호사가 어 뭐 저기 돈 주면 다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, 아, 요런 사건 같은 경우 또 본인의 이제 이력이나 등등 요런 것 때문에라도 거절하는 사건 많이 있습니다. 국선 변호 신청했는데도요, 어, 빠져나가는 거 보세요. 이분도 국선 변호 신청했는데 국선 변호사가 안 한다고 해버리잖아요.
네. 결국 변호사들이 다 안 한다고 하면은, 예, 할 방법이 없어요. 그냥, 어, 법원에 소속돼 있는 국선 변호인 있는데 그분 하는데 사건은 그렇게 명확하게 어, 따지고 들어가지는 않을 겁니다. 국선 변호인 대부분이 그래요. 아, 삼, 사십만 원 주는데 뭐 그거 가지고 뭐 하겠어요. 국가에서 주는 건데. 그거 가지고는 거의 안 해요. 또 저기 뭐야 <clears throat> 법원 소속돼 있으면은 저거잖아. 어, 급여, 급여 체제로 주잖아. 그래도 아마 어, 디테일하게 다루지는 않을 거예요. 아니 심지어는 그래요. 아이, 사선 쓰세요. 제가 어, 저 잘 모르겠습니다. 이래버려요. 이게 사회에 큰 이슈가 됐잖아, 최근에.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.